이번 시간에는 하강이나 구조용으로 사용되는 푸르지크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지금처럼 두 개 연결이 됐죠. 연결 원입니다. 원을 만든 상태에서 설 감습니다. 두 개의 로프가 감죠. 다시 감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중에 감는 것이 바, 반드시 이 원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내부로, 내부에서 내부를 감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로프끼리 혼선이 오게 되면 제 역할을 못하겠죠. 푸르지크 매듭은 이 상태에서 위로 올리면 이동을 하죠. 힘을 가하게 되면 인장이 됩니다. 그 원리이기 때문에 이 로프가 상호 꼬이게 되면은 제 작용을 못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천천히 설명해 보면 로프를 감은 상태에서 이 두 개의 로프가 이 지금 상하죠. 이 안쪽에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안쪽에. 바깥으로 오게 되면 이 혼선이 오죠. 겹쳐지죠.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로프를 반드시 기존에 있던 로프보다 안쪽으로 들어가야 된다. 가장 안쪽에. 그렇죠? 이렇게 돼야만 질서가 정연해야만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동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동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무게가 가해지면 제동이 되고, 잡고 살짝 풀어주면서 위로 올리면 위로 올라가는 거죠. 하강 때는 반대겠죠? 반대가 되겠습니다. 하강 위로, 표현상 상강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동하고 힘이 가해지면 재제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역할이 푸르지크 매듭이 되겠습니다.